안녕하십니까. 안정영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볼 내용은 또 어려운 질문이네요. 입사 후에 회사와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laughs> 질문입니다. 아니, 도대체 면접장에서 이런 질문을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쵸? 자기네들이 뽑겠다고 이렇게 불러다 놓고 묻는 질문이 너 만약에 우리 회사랑 안 맞으면 어떻게 할래? 라는 질문이죠. 사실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여러분들이 네, 저는 그만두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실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속으로는 당연히 그만둬야지 라고 외치시겠지만 겉으로는 그래도 여러분들의 답변을 가지고 평가를 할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평가할 수 있는 답변을 들려주는 전략으로 먼저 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일단 마음에 안 들면 그만두겠다 와 같은 너무 단정적, <laughs> 너무 극단적인 표현보다도 일단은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문제가 발생하거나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는 네, 일단은 최대한 맞춰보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저는 평가자들이 그 말을 듣고 싶어 할 것 같아요. 물론 그 말에 있어서의 진짜인지 아닌지 이 여부는 다시 논외로 하고요. 일단 평가자 입장에서는 여러분들이 한 번에 한 번에 판단하지 않고 그래도 맞춰가려고 한다라고 하는 노력, 그 부분을 듣고 싶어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떻게 조직 생활이라고 하는 게 나랑 똑같이 또 내가 맞을 수 있겠는가, 그리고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갈 수 있겠는가. 그래서 분명히 다양한 곳에서 나와 맞지 않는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하지만 결국에 나는 이 일을 하고 싶어서 이 회사에 왔고, 그 다음에 이 일에 관련된 비전을 보았기 때문에 회사에 왔다. 그렇게 해서 내가 어렵게 선택한 이 직무, 그리고 어렵게 이 자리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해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맞지 않는다면 그때는 한번 좀 진지하게 생각해 볼 것 같다 등 약간 완화된 표현으로 좀 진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어떤 면에 있어서는 여러분들이 네, 이 부분과 맞지 않는다면 저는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같은 그런 단호한 부분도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떤 부분이냐면 바로 회사가 어떤 원리, 원칙을 잘 준수하지 않는 거예요. 즉 회사가 당연히 따라야 할 어떤 규칙, 그 다음에 회사가 거짓말하거나 그런 기업들이 있잖아요. 어떤 고객들을 기만하거나, 그래서 그런 경우에 비윤리적인 행동을 일삼거나 아니면 직원분들한테 그러한 행동을 강요한다라고 한다면 그러한 곳이라면 저는 과감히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같이 꼭 윤리적인 상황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이 한번 좀 맞춰보려는 노력을 할 것 같다라고 얘기해 주시고요. 그게 아니라 비윤리적이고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하고 있는 원칙 준수라든지 직업윤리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문제를 야기하는 그런 쪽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그런 때는 과감하게 그만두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회사가 당신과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는 질문에 네, 일단은 제가 최대한 한번 좀 맞춰보려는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 와 같은 여러분들의 노력을 조금 듣고 싶어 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럼 여러분들은 왜 노력하려고 하는지에 대한 뭐 이유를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실제 여러분들이 그랬던 사례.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조직을 판단하고 어떤 사람을 판단하기까지는 조금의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시간 동안에 한번 내가 조직 안에 젖어들려는 노력, 조직과 맞춰가려는 노력, 이런 부분들을 하겠다. 무엇보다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이곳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으로 열심히 좀 버텨보도록 하겠다. 와 같이 그냥 만드세요. 하지만 내가 비윤리적인 행동이라든지 어떤 기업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원리 원칙에 어긋난다라거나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직업 윤리에 어긋난다거나 그렇다면 저는 그때는 과감히 그만두도록 하겠습니다. 와 같은 대답을 해주시면 평가자들이 그래도 여러분들의 답변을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와 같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제일 안 좋은 건 생각해보고 아, 예, 면접관님 저는 그럼 그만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답변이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은데 면접장에서 여러분들이 보여주셔야 될 모습 중에 여러분들의 가치관이나 생각을 명확하게 밝혀주는 것은 좋은데 너무 한쪽 극단적으로 간다라고 하는 것은 좀 약간 리스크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답변하고 싶은 말씀을 답변은 하시되 최대한 이런 상황에선 여러분들 어찌됐건 압박하고자 하는 거니까 조금 갈래를 나눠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다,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겠다 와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조금 더 첨언을 하자면 여러분들이 그런 질문을 딱 받으시면 그런데 나는 이 회사에서는 또 질문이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우리 회사가 그런 회사라면 어떻게 하겠는가? 와 같은 그런 후속 질문이 나오게 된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데 나는 이 회사는 그러지 않기를 바란다. 그리고 이 회사는 어떤 면에 있어서 나와 맞는다와 같이 그 회사에 대해서 조사한 내용을 좀 꾸역꾸역 가지고 와서 회사 지원 동기라든지 이런 부분들까지 엮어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이 질문에 대한 답변은 어떤 정답이 있다라기보다는 여러분들의 성향에 대해서, 여러분들의 의사소통 방법에 대해서 묻고 있는 질문이라고 좀 생각을 해요. 그런 면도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너무 단정적인 표현, 너무 극단적인 표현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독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완화시키는 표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면접장에서 보여주시면 안 될, 좀 지양했으면 하는 모습은 너무 세 보이거나 아니면 너무 여러분들의 주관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거나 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물론 뭐 꼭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사회생활을 하실 때도 의사소통 하실 때 너무 강하거나 그럼 부러지잖아요. 그렇죠? 너무 너무 힘이 없으면 얘는 도대체 왜 있는 거야 라는 존재감 <laughs> 그런 측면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주장을 좀 효과적으로 의사 전달을 한다라는 측면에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면접용 답변은 여기까지 좀 하고요. 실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 하실 때 회사 맞지 않는다면 당연히 <laughs> 나와야 되겠죠. <laughs> 그렇죠? 나오는 게 맞겠죠. 왜냐하면 삶의 가치관이 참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느 직장에 가건 여러분들을 만족시키는 직장은 없을 겁니다. 조직 문화가 됐건 급여가 됐건 복리후생이 됐건 여러분들을 만족시키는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되게 많은 돈을 받잖아요. 그럼 뭐예요? 아, 내가 뭐 사실 이만큼 받을 만하지. 사실 이것도 많이 받는 건 아니지. 와 같은 합리화를 할 겁니다, 아마. 그래서 사람은 결코 만족할 수 없는 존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상대적인 비교를 통해서 더 나은 것을 찾고 더 나은 조건을 찾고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나랑 회사랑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맞을 수 있는 거고 이 부분까지는 내가 용인하겠다. 다만 나는 정말 내가 싫어하는 사람들과 같이 거의 어떻게 보면 하루 종일 있는 거잖아요. 하루 종일 같이 있다라고 하는 이거에 대해서 너무 싫어. 그리고 나는 사람들과 같이 일하는 게 좀 너무 싫어. 이럴 수 있어요, 충분히. 아니면 그 딱딱한 기업 문화, 아니면 아무리 많이 유연화되어졌다 하더라도 뭐 식사를 가건 회식을 가건 뭐 이런 거에 있어서의 여러분들을 대하는 그러한 태도라든지 여러분들이 느끼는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 힘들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당연히 나와야 되겠죠. 그런데 그거에 대한 대체제를 여러분들이 바라는 그러한 조직의 모습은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회사 맞지 않는다라고 하면 최대한 여러분들이 어디까지는 조금 내가 용인해 줄 수 있다라고 하는 바운더리를 좀 설정해 주시고, 그것을 넘게 된다면 그럼 나는 무엇을 할 것인가 와 같은 생각을 하신 다음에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우, 난 도저히 아닌 것 같다. 난 아직 어떤 내 가치가 충분하니까, <laughs> 내 가치는 아직 월등하니까 그렇게 해서 다른 데로 쇼 갈 수 있을 것 같다 라고 생각하기엔 지금의 경제 경영 환경이 그렇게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엑싯을 하시게 된다면 그 다음에 대한 차선책을 꼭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꼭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날 만족시키는 조직은 없다라고 하는 점, 그 점을 생각해 주셔서 조금 신중하게 움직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답변에서도 제가 이 말씀을 드렸어야 되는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닌가. 내가 원인을 제공하는 사람은 아닌가. 그렇게 한번 좀 생각해 보시면서 나를 대하는 타인들은 나를 어떻게 느낄 것인가 와 같이 그런 식으로도 한번 좀 반성, 자각의 시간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참 삶이 어렵네요. 그렇죠? 뭐 이래저래 다양하게 따져야 될 것도 많고 한데, 아무튼 이 질문, 여러분들이 취업을 하시기 위해서 면접 보실 때에도 중요한 질문 같고, 그리고 경력직 면접에서 좀 많이 나오는 질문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생각은 <laughs> 마음속에서 좀 외쳐주시고, 실제 직장 생활 하시거나 면접 보실 때에는 조금의 가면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가면 쓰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하셔도 되고요. 저라면은 그렇게 해서 일단은 그 조직에 들어가서 내가 그 조직을 맛봐야 어떤 조직인지 아니까 그러한 시간을 좀 한번 가져볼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좀 어려운 질문이었죠. 회사를 딱 들어갔는데 그 회사가 나랑 맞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는가 라는 질문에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면접 때 좀 잘 빠져나갈 수 있는지와 실제 직장 생활을 하실 때 어떤 부분을 고려해서 행동하시면 좋을지 한번 제 생각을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